자, 십오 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거기 나오는 에, 밑줄을 먼저 찾아볼게요. 세 번째 줄에 보시면 self-determining individual 마침표. This is a being understood as possession, possess, uh, possessing on 다음에 밑줄을 하나 쳐주세요. 밑줄 on하고 selfhood 사이에 밑줄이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왜냐하면 on이라고 하는 거, a라고 하는 것이 형용사, 명사 형태를 취하는 거죠. 보겠습니다. 일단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communal 그러면 공동의, 공용의 이런 뜻이죠. 그죠? 커뮤니티의 형용사 형태, communal, 공동의, 공용의. 두 번째 connected 하면 연결된, 관련된 이런 뜻이고요. 세 번째 dividual 그러면 분할된, 별개의, divide의 형용사 형태죠. 그죠? 분할된, 별개의. 네 번째 undivided 그러면 분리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 연속된, 완전한 이런 뜻입니다. 단어의 의미가 조금은 응용될 수 있어야 됩니다. 지문이 짧은 대신에 In late twentieth century America, perhaps in the West as a whole. 거기까지. 자, 이십 세기 말에 미국이죠. 아마도 서양에서 대체로, 이런 뜻이니까 대체로 서양에서 아마도 미국은 Human life is conceived라고 되어 있습니다. Human life, human life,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삶은 여겨진다, 생각된다. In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의 관점에서 a basic unit, 기본적인 단위체의 관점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본적 단위의 측면에서 관점에서 인간의 삶이 생각되어진다. 즉, autonomous, free, self-determining individual, 자율적인, 자유로운, 자기결정적인 개인이죠. 가장 기본적인 유니트 다음에 커마는 동격의 커마라고 볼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는 것은 자율적이고 자유롭고 자기결정적인 개인, 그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인간의 삶이 생각되어지고 여겨진다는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십 세기 말, 우리가 이십 세기 말을 그죠? 다 어, 와, 어, 품어왔잖아요. 살아왔고 이십 세기 말에는 미국이란 나라, 아마도 대체로 서양에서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자율적, 자유로운, 자기결정적 개인의 관점으로 여겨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이.
자, this is a being. 이것은 하나의 존재. A being 하면 어떤 존재이다. 이것은 어떤 존재냐? understood가 피피예요. 어, 이해되어지는 존재이다. 어, possessing,